붕어 낚시의 계절입니다. <laughs> 총 여섯 대의 낚싯대를 편성을 했고 부지런히 집어를 시켰습니다. 계속 밀어 넣었어요. 팔이 아플 정도로. 자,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 오, 아유, 애가 가가가. 응원해 주십시오. 화이팅! <laughs> 자, 이제 가을 본격적인 붕어 낚시의 계절입니다. <laughs> 아이고, 야, 분위기 좋다. 오, 물잠자리. <laughs> 또 낚싯대에 살포시 앉네. 앉아 있어라. <laughs> 집어가 조금만 되면은 이제 대박 납니다. 여기는. 이런 데에서 재미를 봐야지. 언제 재미 봅니까 지금. 자, 자, 모여라. 자, 떡밥을 집어를 시키고 난 다음에 미끼는 미끼대로의 떡밥을 또 사용을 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세 가지를 혼합해 가지고 쓰시는 분도 있는데, 저도 지금 오늘 집어를 시키기 위해서 두 가지 씁니다. 자, 내가 품질을 얼마나 했느냐에 따라 가지고 분명히 보장해 줍니다. 이거는 조건은. 자, 됐어. 자, 요거는 지금 짧은 데가 자, 수심이 조금 더 깊네요 보니까. 자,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보, 고기들이 벌써 라이징을 하는데 지금 아유, 빨리 낚시하고 싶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가한 낚시 진행자 한갑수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찾은 이곳은 쌍계천입니다. 자, 지금 저수지를 이렇게 둘러 둘러 보니까 지금 아직까지는 마름이 수면 위를 빼곡히 덮고 있어요. 이렇다 보니까 부, 어, 저수지 쪽으로는 포인트가 그렇게 다채롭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자, 지금 수초 작업을 하고 낚시를 할까 하다가 오늘은 강을 찾았습니다. 자, 이곳이 어디냐 하면은 쌍계천입니다. 자, 여기는 봉양면 길천리에 있는 쌍계천입니다. 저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보면은 낚시 포인트가 다채롭게 되어 있는데, 오늘 여기서 붕어 낚시, 한가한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응원해 주십시오.
화이팅! <laughs> 자, 떡밥 하나에 부지런히만 하면은 분명히 붕어 얼굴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좋나 지금 저렇게 밑밥을 달았습니다. 자, 오늘 즐거운 낚시가 될 것 같아요. 분위기가 억수로 좋습니다. 지금 보니까. 자, 강낚시는 뭐니 뭐니 해도 포인트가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광범위하기 때문에 어, 붕어들이 먹이 활동을 하기 시작을 해가지고 움직일 때 그 자리에서 바늘을 보고 먹을 때, 자, 그때 이제 오래 머물러 가면서 먹이 활동을 할 수 있게 하려고 집어를 꾸준히 밀어 넣습니다. 자, 희한하네. 블루길이 설칠 건데도 전혀 안 설치네. 올라온다. 자, 일 번. 왼쪽 일 번. 자, 일 번, 일 번. 자, 집어가 되다 보니까, 자, 일 번 올라오죠, 올라오죠. 그렇지. 뭐냐. <laughs> 맞죠? 자, 지금 지렁이를 요거를 짝밥을 요래 사용을 했는데, 자, 블루길을 이렇게 한 마리 낚였습니다. 오. 자, 한 군데 지금 한 다섯 번에서 조개는 일곱 번, 한 열 번씩 거의 막 계속 밀어 넣었어요. 팔이 아플 정도로 밀어 넣었는데 이렇다 하는 입질이 없습니다. 자, 지렁이하고 떡밥을 끼니까 짝밥 미끼에서는 블루길이 예외 없이 지금 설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블루길을 지금 몇 마리 낚아냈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다 한 입질이 없어요. 자, 떡밥을 계속 밀어 넣었더니만 지금 입질이 미동이 없습니다. 조용하네요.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올라온다, 요. 이거 봐라, 요거, 요거. 자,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이고, 뭐였냐, 이거. 또 블루길이냐? 근데 떡밥인데. 오, 뭐냐? 오, 오, 붕어다, 붕어, 붕어. <laughs> 붕어다. 야호! 자, 붕어가 이제 또 움직이네. 그죠? 짜라라. 엄마야, 요만한 녀석의 붕어가 움직여요. <laughs> 자, 보이죠? 이야, 블루길 있고 배스가 유입이 됐는데도 이쪽 지금 하류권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여기는 배스가 간간히 있습니다. 있는데 블루길도 그렇게 성화가 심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붕어들이 지금 있다는 게 생태계가 살아있는 겁니다. <laughs> 자, 쌍계천의 첫 붕어 기분 좋습니다. <laughs> 좋죠? 아유, 애가가가가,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놔주십시다. 자, 놓아주겠습니다. 자, 가거라. 아이고, 자, 가세요. 아, 또 입질 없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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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딧불, 반딧불. 반딧불이다. 잡았다. 어허. 자, 잡았다, 잡았어. <laughs> 시청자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반딧불입니다. 잡았어요. <laughs> 여봐요. 맞죠? 어. 정신없다. 흔들어뜨리면. 꼬리 부분에 여기서 발광이 합니다. 발광. 빛을 내요. 저 딱 뒤집어 놔놓으니까 가만히 있어요. 또 뒤집으면은 움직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의성은 청정지역입니다. 요 반딧불. 이거 봐요. 죽은 척 하는 거예요. 죽은 척. 자, 어우, 발광한다. 빛을 내는구나. 오, 풀벌레들이, 오만 풀벌레들이 지금 다 돌아다닙니다. 자, 살아있죠? 여봐, 여봐. 기어간다, 기어간다. 날아간다. 날아가. 힘내.
나세요, 나세요. 오. 자, 반딧불 보기 힘든데, 자, 놓아주겠어요. 요, 요, 요 꼬리 부분에서 발광해요. 꼬리 부분. 자, 놓아주겠습니다. 자, 불밭. 자, 가거라. 너 붙어있다가 날아가. 내가 니 괴롭히려고 그러는 게 아니다. <laughs> 날아가라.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잡았는 거지. 아, 청정지역 의성, 경북 의성입니다. 그나저나 입질이 너무 없네요. <laughs> 집어는 정말 많이 지켜놔놓고 지금 했는데도 조용하네. 지금 우는 게 뭐야 이거? 야! 쫄지도 안 하고 계속 우네 지금. 야, 정말 이거 낚시를 해도 내가 풀벌레 소리는 <laughs> 대충대충 잘 아는데 저 소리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와, 진짜 거슬리네. 시청자 여러분, 저 소리가 왼쪽 귀에서 계속 거슬리는데 혹시나 저 소리가 뭔지 아시는 분 <laughs> 에프티비 홈페이지에다가, 한가한낚시 홈페이지에다가 조금 올려주세요. 아, 또 풀벌레도 아니고 개구리도 아니고 쫓고 돌로 때리고 했는데도 물을 뿌리고 했는데도 도망을 안 갑니다, 저 녀석이. 와, 정말 대마에 있습니다. 내가 졌다. <laughs> 자, 지금 편성한 낚싯대는 어, 좌측 우측에서부터 저 긴 데는 사, 사까지 폈습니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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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 공, 그 다음 삼육 대, 삼육 대, 삼팔 대, 어, 긴 데가 사, 사 대까지 이렇게 편성을 했습니다. 자, 오른쪽 편에 또 지금 두 대를 더 펼까 하는데, 양 언저리 쪽에 갈대 쪽에는 지난번에 낚시했을 때 조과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 긴 데에 보면 말풀이 덤성덤성 있습니다. 그리고 돌이 형성되어 있어요. 어, 자갈밭이라고 할 수 있겠죠. 거기 어떨, 어떻게 던지면은 찌가 요만큼 올라오고, 잘 던지면은 또 조금 내려가고 그렇게 편차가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는 지금 삼육 대 이상의 짧은 데가 삼육 대, 그리고 사공, 사이, 사사 이렇게 편성을 했습니다. 총 여섯 대의 낚싯대를 편성을 했고 부지런히 집어를 시켰습니다. 자, 수심대는 팔십 센티미터에서부터 칠십 센티미터, 한 육십오 센티미터 정도 내외, 그 육십 센티미터 넘어서부터 한 팔십 센티미터 내외에 찌를 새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부지런히 집어를 시켰기 때문에 회유하는 붕어, 움직이는 먹이 활동을 하는 붕어들이 예지없이 여기 붙으면 오래 머물면서 낚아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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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예. <laughs> 보이죠, 여러분? 아하하. 아, 야, 예쁘다. 자, 또 뽑아놓고. 자, 요 녀석입니다. 예쁘죠? 후후. 찌를 딱 밀어 올리는 게 보니까, 야, 붕어 맞더라고 보니까. 야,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 우우.
아, 눈매 봐요, 눈. 붕어 눈이 얼마나 동그랗고 예쁜지 몰라요. 봐요. 검은 테에다가 동그라미 금색 금태 둘러나는 것 같잖아요. 참 살아있는 붕어입니다. 아, 예뻐. 붕어 눈하고 등지느러미 요래 보면은 정말 예쁘죠. 사, 네? 정말 예뻐요. 봐요. 지느러미가 너무 예쁘잖아요. <laughs> 자, 놓아주겠습니다. 자, 쌍계천의 붕어. 자, 가거라. 자, 잘 가세요. <laughs> 잘 가세요. 아, 참 예쁜 붕어죠. 쌍계천의 토종붕어입니다. 정말로 예쁘죠. 눈매나 보면은 지느러미나 너무 예쁩니다. 붕어 바늘, 팔 호 바늘을 했고요. 짝밥 어, 이 번 바늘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단차는 어, 십이 센티미터, 십 한 오 센티미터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어, 미끼는 떡밥에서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낚싯대는 삼육대, 좌측편에 삼육대에서 입질을 받았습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 간다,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먹어. 오, 오, 엄마야. <laughs> 지렁이를 짝밥 미끼를 달아놓았더니만, 여보세요. 짝밥 미끼 동자개가 나왔어요. 동자개. 빠각빠각. 자, 빠가사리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동자개입니다. 아, 더 예쁘다. 자, 요래 생겼습니다. 빠각빠각. 으, 아유야, 아, 따가라, 아, 따가라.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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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알았다, 알았다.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이거 봐요. 가시 봐요, 여기. 등지느러미하고 아가미 옆에 보면은 굉장히 여기 날카롭습니다. 여기. 여기 찔리면은 통통 붓습니다. 동자개 조심하세요. 양쪽 어, 아가미 옆에 양쪽 요 침하고 등지느러미에 요 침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요 보, 보이죠? 요럴 때는 여기를 잡으면 돼요. 주둥이 있는데 옆에 요렇게 요렇게 감싸면은 찔릴 위험은 없습니다. 자, 놓아주겠습니다. 보셨으니까 <coughs> 놓아줍시다. <coughs> 아이고, 하루살이 한 마리 먹었더니만 계속 기침 난다. 자, 잘 가세요 여러분. 어이구, 억수로 빠르네요. 에?
자, 오늘 사용하는 미끼는 어, 떡밥하고 지렁입니다. 그리고 밑밥을 조금 뿌렸는 상황이고요. 자, 부지런히 집어를 시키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사용하는 미끼는 떡밥과 지렁입니다. 간다! 이거 녀석이다. 우추. 오, 이거 봐라. 와, 이거 감는 거. 오, 옆에 갈았다, 감았다. 와, 에헤이, 난리 났어. 아, 왔다, 왔다, 왔다. 감았다, 감았다. 우와, 힘이 얼마 세면은 옆에 감는 거 맞죠? 어, 왔다, 왔다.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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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이야, 이야, 힘이 천하장사입니다. 천하장사. 오, 자, 시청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요 녀석입니다. 자, 지금 우측편에서 보니까 쫙 보는데 왼쪽 편에서 입질을 깜빡하더니만 쭉 밀어 올라가지고 몸통까지 쫙 딱딱딱 챔질로 이어졌었습니다. 자, 붕어 낚시의 매력은 첫째는 찌맛, 그 다음 손맛입니다. 야, 몸통까지 쫙 밀어 올리는 입질 정말 희열합니다. 아, 희열감. 자, 요, 요 녀석의 붕어입니다. 요 지느러미 보세요. 얼마나 예뻐요. 빛이 반사가 되니까 정말 예뻐요. 자, 넣어줍시다. 자, 여기 있어. 오, 아유, 아유, 아유. 엄마야, 저 간다, 저 간다, 저. 풀 속으로 딱 숨어붙다, 완전히. 미끄러워가지고.